역사적인 유적지가 곳곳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곳 경주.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주는 이곳에는 깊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고즈넉한 경관 속에서 천천히 흐르는 시간이 만들어내는 평온함을 갖고 있는 곳 지중서원. 지금 만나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이달의 건축 진행자 박정현 건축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건축물은 잔잔한 들판과 초록의 산자락에 파묻혀져 있는 일상에서 벗어나 특별한 하루를 경험할 수 있는 스테이 공간입니다. 경주 감포의 산악지형에서 산줄기 사이에 자리 잡고 있는 지중서원, 먼저 이달의 건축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서울에서 에이치비 건축사 사무소 운영하고 있는 정효빈 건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 연필에 써있는 에이치비,
어, 제 이름이에요. 제 <laughs> 이름 에이치비의 약, 효빈의 약자인데,
에이치비 건축사 사무소에 대해서 그러면 간단한 소개 또 해주시죠.
사무소 운영한 지 거의 십 년 정도 됐고요. 되게 젊은 시절부터 시작을 해서 꾸준히 하나하나 열심히 하고 있는 사무실입니다. 프로젝트들은 다양하게 하는데 작은 단독주택부터 큰 공공 건축물까지 다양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치비 건축이 추구하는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있으신가요?
공존인 것 같아요. 공존. 저는 개인적으로 건축이 관계를 정의하는 작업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건축과 자연과 사람 이런 것들의 관계를 잘 설정을 하는데, 단순히 건축이 튀거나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세계가 편안하게 공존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 그걸 좀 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정말 건축이랑 사람이랑 자연을 생각한 작품에 오늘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보통은 도시 속에 있으면 건축이랑 사람까지만 생각할 텐데 어, 이렇게 저희 앞으로 멋진 자연 풍경이 건축 속에 담겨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관계를 정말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네요.
<laughs> 네네. 그건 것 같아요. 건축물이 건축으로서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도 충분히 좋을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건축이 적당한 드러냄의 선을 좀 잘 지키면 자연도 살릴 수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도 큰 부하가 없이 공간을 잘 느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지중서원을 촬영한다고 하길래 내가 잘 모르는 서원이 있나? <laughs> 그런 생각을 처음에 했는데 어, 근데 건축사님 이름이 딱 있길래 아, 전통 건축이 아니라 현대 건축에 붙여진 이름인가 보다 라고 알아보게 됐습니다. 지중서원이라는 이름, 이런 독특한 이름을 만든 계기가 있나요?
우선 지중서원이 한자어인데 땅지의 가운데 중, 쉴, 서, 언덕원, 이렇게 땅에서 쉬어가는 언덕 이란, 이라는 이름인데 뭐 브랜딩의 의미도 있습니다. 경주가 워낙 전통 건축이나 서원 이런 것들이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서원이라는 단어를 조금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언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 건물 자체가 땅속에 묻혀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땅속에서 쉬어가는 언덕이다. 어감만 서원이지 의미는 다른 겁니다. 네.
설명을 안 해주셨을 때는 <laughs> 살짝 다른 의미로 알, 알았습니다.
건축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천이십사 한국건축산업대전. 최신 건축 트렌드, 건축자재, 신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기회. 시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코엑스에서 만나보세요.
이곳을 찾아오는데 그 느낌이 되게 좋았어요. 경주에서 조금 벗어나서, 도심에서 약간 벗어나서 찾아왔는데 조금은 이렇게 자연 풍경 속에 되게 잘 자리 잡고 자연 속에 쏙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설계하기 전에 이곳 대지는 어떤 느낌이셨을까요?
네. 평범한 개간된 밭이었어요. 근데 이게 스토리가 있는 게 이제 건축주분께서 땅을 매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저에게 찾아오셨고요. 그래서 경주에서 펜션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데 땅을 여러 개를 매번 보실 때마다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보내주시다가 이 땅을 한번 보내주셨는데 어, 요 땅 괜찮은 것 같다 라고 이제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원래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고랭지 밭이었죠. 두 단으로 나누어진 밭이었습니다. 처음 왔을 때 저 앞에 뱀도 지나다니고 <laughs> 원래 자연이 많았었던 곳이었어요.
아, 이런 완만한 경사의 밭이었군요.
깎여진 지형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죠.
그 제가 알기로는 일본의 안도다다오라는 분이 지중미술관이라는 곳이 있잖아요.
<laughs> 아, 네네.
그래서 그거를 연상하게 하는 게 있었는데 자세하게 살펴보지는 못했지만 콘크리트를 사용하시고 그다음에 기하학적인 어떤 이런 구성이 있어서 설명을 하지 않으면 안도 다다오의 작품이지 않나 <laughs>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아, 네. 네. <laughs> 제가 사무실이 문정동에 있는데요. 어, 별명이 문정다다오입니다. <laughs> 그만큼 뭐 안도 다다오는 저뿐만 아니고 뭐 많은 분들이 좋아라 하고 많은 영향을 주시는 분인 것 같아요. 저 또한 뭐 영향이 없다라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하지만 뭐 구축을 해 나가고 땅마다 풀어가는 해법들은 다를 수 있는 건데, 뭐 제가 좋아하는 성향의 건축가다 보니까 비슷한 느낌도 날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이곳 지중서원을 설계하시면서 생각했던 어떤 목표, 뭐를 추구해 봐야겠다, 여기서 어떤 작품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있을까요?
네네. 저는 개인적으로 설계를 할 때 어떤 작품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땅에 와서 어떻게 하면 이 땅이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공존스러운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했고, 처음에 생각이 너무 안 났어요. 그래서 혼자 여기 와가지고 한 반나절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우산 펴놓고, 아, 여기 어떤 걸 하지? 어떤 걸 하지? 계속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지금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어떤 작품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별로 없었었어요.
아직 건물을 살펴보기 전이긴 한데 그 여기서 이제 스테이를 이용하시는 이용자들이 오셔서 가족들만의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자연이나 하늘이나 이런 거를 바라보면서 되게 멋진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지중서원을 설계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으셨다면 하나 에피소드를 말씀해 주시죠.
네. 모든 건축사들이 동일하겠지만 모든 순간이 이벤트고, 어, 그렇죠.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딱 이 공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 흙이 채워지고 물하고 풀이 처음 들어왔을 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방문을 했는데 하늘이 오늘처럼 굉장히 맑고 좋았는데, 아, 그렇지, 이 그림이었지 하는 약간의 감동? 어, 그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뭔가 계획했었던, 생각했었던 게 딱 구현돼서 보여지는 그런 장면을 이야기하시는 거군요.
네, 우리가 만드는 인공적인 자연이긴 하지만 자연에서 사람의 동선이 살짝 보이는 뭔가 그 장면을 조금 상상을 했었는데, 그게 아, 나름 우리가 생각했던 이 치수로 얼마, 얼마 이렇게 해놓은 이 공간이 주는 그 공간감이나 이런 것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느껴져서 그때 되게 좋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땅속에 좀 묻혀져 있으면서 하늘도 바라보고 자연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특별한 공간에서 투숙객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으면 좋겠다 생각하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거였던 것 같습니다. 온전한 자연. 내가 자연을 느껴야지, 자연을 바라봐야지, 내가 건축에 들어가야지, 이런 것들을 느끼지 않고 그냥 걸어 다니고 쉬고 어느 공간에 있는데 항상 나는 자연 속에 있어 라는 그러한 심상을 좀 주려고 했었던 것 같고요. 그런 거에서 땅속에 묻는 이 행위가 굉장한 그 컨셉적으로 도움이 됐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꼭 투숙을 해보고 싶은 <laughs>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아직 안 해봤는데요. <laughs>
그럼 이제 객실 공간을 좀 살펴보러 같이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네. 저는 공간을 의미를 굳이 두려고 하진 않는 것 같고, 엄마 뱃속 같아요. 사람이 들어가 있을 때 이게 공간이냐 아니냐 느끼기보다는 어떠한 엄마 뱃속에 있는 것처럼 따뜻한 어느 곳에 있다라는 이런 심상을 주는 그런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공간.
와, 이 하늘도 그냥 하늘, 하늘이 아니라 특별하게 이렇게 공간 안에 가두어진 특별한 하늘인 것 같아요.
네. 원래 사각이었었는데 여기에 곡선을 준 겁니다. 행복한 건축을 좀 꾸준히 많은 작업들을 하면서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뭐 그거 말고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